존 2 운동이라는 건 헉헉거리면서 옆에 사람과 말을 하고 대화를 할 수 있지만 너 운동하고 있어? 지금 운동하는 중이니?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정도의 강도를 유지하는 게 존 2 운동이래요. 그러니까 막 운동을 막 하는 것도 아니고 무산소까지 넘어가는 것도 아니고 유산소에서 무산소를 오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근데 거기에서 살짝 넘어서 이 김주환 교수님은 1단계에서 5단계까지로 봤을 때 3단계 전이어야 된다는 거예요. 1단계는 아예 운동을 안 하는 거고 2단계, 3단계는 약간 헉헉거리는데 3단계를 넘어가게 되면 무호흡으로 인한 젖산이 쌓이는 단계까지 가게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전까지를 맞추기 위해서 평상시에 맥박수를 좀 재보라는 거예요. 근데 이 김주환 교수님은 편안할 때는 51분에 53회 정도, 그리고 막 운동을 할 때는 57회에서 8회 정도, 이 정도 올라가나 봐요. 그러니까 그 정도에서 왔다 갔다 56이라 그러셨나? 그 차이가 있는데 거기에서 65% 정도만 더 맥박을 올리게 되면 지방도 타고 젖산도 생기지 않으면서 노폐물이 배출되고 살이 쭉쭉 빠질 수 있는 그런 운동법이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지나치게 무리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 되면 체중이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근데 세 번째, 이게 진짜 비법인데요. 하나는 호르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둘은 운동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.